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명표 칼럼입니다. 저 오늘 준비한 경기는 프로토 승부식 96회차 11월 24일 NBA 두 경기고요. 첫 번째 경기는 유타 제츠와 디트로이트 피스톤스, 두 번째는 골든 스테이트와 LA 클리퍼스의 경기입니다. 자, 지금 바로 첫 번째 경기부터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타 제츠와 디트로이트의 맞대결인데요. 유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타는 최근 6경기에서 2승 4패에 그치는 등 급격한 슬럼프에 빠진 모습을 보였다 라고 보여지는데, 자, 확실히 원정에서 경기력이 좋지 않다. 이것이 핵심이고요. 자, 올 시즌 홈에서는 6승 1패를 기록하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6승 6패로 반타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마이크 콘리가 발목 부상을 입었고, 자, 마이크 콘리가 발목 부상을 입었고 최소 1에서 2주는 결장한다고 전해진 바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다행인 것은 유타가 리그 최고의 depth를 지닌 팀인데, 자, 콘리가 결장했던 지난 클리퍼스전을 보면 조던 클락슨과 콜린 섹스턴이 선발 백코트진을 형성했고요. 벤치에서는 말릭 비즐리와 THT가 뒤를 받쳤습니다. 자, 안정감이 다소 떨어질 수는 있을지언정 로테이션 자체에서는 붕괴가 없을 것이다. 비록 콘리가 결장해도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자, 다음은 디트로이트인데, 디트로이트는 지난 23일이죠. 디트는 덴버 원정에서 110대 108로 승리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자, 우선 디트로이트는 부상병동의 7연패를 기록 중이었고요. 덴버는 지난 경기 요키치와 머레이가 전원 복귀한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핸디캡을 극복하고 이겼습니다. 자, 단 이번 경기는 스케줄이 매우 원망스러운데 원정 back-to-back일 뿐만 아니라 4일간 세 번째 원정을 치르는 일정, 그리고 거기 back-to-back까지 치르는 디트입니다. 물론 원정 일정이 상당히 고되죠. 자, 무려 7일간 다섯 번째 원정 연전을 치르는 것도 말도 안 되는 살인적인 일정이라 어쩔 수 없이 지칠 수밖에 없다. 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정에서는 리그 선두 그룹을 형성하고 있는 팀들조차 좋은 모습을 보이기가 힘듭니다. 뿐만 아니라 케이드 커닝햄과 사딕 베이, 아이제아 스튜어트 등 선발 3명이 여전히 부상으로 이탈해버린 피스톤스이기 때문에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이 핵심이고요. 자, 그렇다면 기준점인데, 기준점이 다소 높게 형성되긴 했는데 디트로이트가 최근 절망적인 수비로 일관하고 있다. 이것이 핵심이고요. 거기에 레이커스전에서 무려 128점을 내주고 세크 원정에서는 137점을 허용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올 시즌 피스톤은 수비 효율성 꼴찌를 기록 중인 디트다라고 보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서 지난 덴버와의 경기에서도 보여줬듯이 제이든 아이비와 킬리안 헤이즈 그리고 알렉 벅스가 백코트 로테이션은 그나마 풍부한 편이기 때문에 상대의 페이스를 어찌저찌 따라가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이 디트로이트의 특성인데, 자, 유타는 올 시즌 리그에서 세 번째로 높은 평균 득점을 찍고 있으니 화력을 한 번쯤은 믿어봐도 괜찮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고요. 이 경기의 핵심은 디트로이트는 지난 경기에서 연패를 끊었지만 살인적인 back-to-back 원정 연전 일정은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의 핵심은 유타 승리 그리고 유타 핸디승의 다득점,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금일 준비한 프로토 승부식 95회차 354.20 배당 조합입니다. 자, 오늘도 프로토 무료 정보방에 여러분들께 고배당 조합 한 조합씩 공유해드렸고요. 고배당 조합 무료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무료로 입장하시면 무료 조합 매일마다 한 조합씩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LA 클리퍼스와 골든스테이트의 경기인데요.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한 팀씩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골든스테이트입니다. 자, 골든스테이트는 21일 골스는 21일 휴스턴 원정에서 승리를 드디어 거뒀습니다. 자, 20일에는 뉴올리언스 원정 back-to-back이 있었는데 과감하게 한 경기를 포기한 스탠스를 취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일단 스티브 커 감독이 경기를 과감하게 포기를 했는데 스테판 커리, 클레이 탐슨, 드레이먼드 그린 그리고 앤드류 위긴스 등 핵심 멤버들을 모조리 쉬게 했고요. 당연히 펠리컨스에게 83대 128로 박살나고 말았습니다. 자, 스티브 커 감독의 판단이 옳았다고 보여지는데 어차피 원정 back-to-back이었고 상대가 뉴올이었기 때문에 워리어스의 승산이 극히 낮아 보였던 경기고 차라리 과감하게 휴식을 취하며 이번 클리퍼스전을 대비했다는 것이 중요한 대목인데요. 과연 이 판단이 옳았을지 안 옳았을지는 이번 경기에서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자, LA 클리퍼스입니다. 클리퍼스는 최근 12경기 9승 3패를 기록 중이죠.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상승세를 타는 중이다. 22일에 폴 조지가 부상을 당했음에도 유타를 잡아내는 등 활약 중인 팀이다. 자, 단 냉정하게 이번 경기는 승산이 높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 현재 폴 조지는 햄스트링으로 인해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로 결장할 예정이고요. 며칠 내로 재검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레너드도 아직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아 큰 보탬이 되고 있진 않아요. 자, 거기에 애초에 올 시즌 워리어스의 경기력이 무너진 이유 자체가 에너지 레벨 저하에 따른 수비 붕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이번 경기는 지난 경기에서 과감하게 라인업을 변동을 주면서 핵심 전력들에게 휴식을 부여했다라는 것이 조금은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고, 이번 경기는 워리어스가 엄청난 에너지를 어쩌면 내뿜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핵심 멤버들이 모두 휴식을 마치고 이번 경기 문제없이 복귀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클레이 탐슨이 지난 경기에서 0점이 어느 정도 잡혔다는 모습도 보였고, 단 워리어스가 지금 핸디캡 승리를 기록할 정도의 강팀은 아니기 때문에 핸디캡은 워리어스보다는 클리퍼스 쪽을 추천드리는 쪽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언더 오버인데 골스는 이제 부상자가 한 명도 없다. 거기에 모든 선수가 건강하게 복귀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조던 풀의 3점 슛 감은 여전히 좋고, 위긴스도 꾸준히 득점을 올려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에 워리어스는 리그 내에서 가장 빠른 템포로 농구를 하는 팀이다. 자, 실제로도 페이스 지표 1위를 기록 중인 상태다. 자, 거기에 평균 실점도 118점으로 꽤나 사람 아닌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클리퍼스도 지난 유타전에서 경기 당시 121점이나 때려 넣었고요. 폴 조지가 이 경기에서도 없었고 아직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은 카와이와 함께 이뤄낸 성과입니다. 자, 여기에 노먼 파월과 레지 잭슨이 확실히 어느 정도의 폼을 되찾았다는 것이 중요한데요. 워리어스는 이제 체력을 충전했으니까 홈팬들의 응원과 함께 미친 듯이 달릴 것이라고 예상되고요. 따라서 이 경기는 다득점, 굳이 가자면은 다득점 강력 추천드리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경기의 핵심 포인트는 스티브 커 감독은 지난 경기에서 핵심 선수들을 스티브 커 감독은 지난 경기에서 핵심 선수들에게 휴식을 주면서 이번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과연 이 결과가 좋을지는 솔직히 여러분들께서 직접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워리어스 승에 클리퍼스 핸디승 그리고 다득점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경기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